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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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린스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스타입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영스타와 함께하는 무작정 따라하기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 영스타가 준비해주신 주제는 미국의 주주 친화 정책하면 우리가 두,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네.
자사주 매입 그리고 배당 지급이 있는데 이거를 잘 하고 있는 기업들을 소개해 주시는 시간입니다.
음,
네, 마- 맞아요. 그리고 잘하는 기업도 소개해드리고 왜 이렇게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경영학 들어가면 첫 번째 시간에 항상 배우는 게 있어요. 도대체 너희들 왜 경영학 배우냐? 그리고 기업의 목적은 뭐냐?
네.
그럴 때 항상 얘기 나오는 거가 기업의 목적, 특히 민간의 어떤 민영 기업의 목적은 결국은 주주 이익의 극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 이익의 극대화를 통해서 결국은 그런 걸 잘하기 위해서 경영을 잘하는 거죠.
네.
회사 업무를 잘하는 것이 경영학의 기본이 되는데요.
음,
결국은 주주를 위한 배려를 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만 미국 기업이나 서양 기업은, 특히 서양 기업은, 유럽 기업은 삼사백 년 된 기업이 많고 미국도 이제 이백 년 이상 된 기업이 많지만 그런 것들은 오랫동안 경영학의 석구적 경영이 일반적으로 자본주의가 형성되기 때문에 좀 안정된 나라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이머징 국가들은 아직 어, 경험이 일천하죠.
맞아요.
우리나라는 실제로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됐지만 실제로 경제개발이 시작된 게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후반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경, 자본주의는 기껏해 오십 년.
어,
음,
오십 년이기 때문에 이제 그 오래된 기업은 이제 두산그룹 같이 뭐 백 년 됐다 하지만 웬만한 기업들이, 재벌 기업들이 이제 막 삼 세대, 삼, 사까지 넘어갔거나 아니면 그 이후도 넘어가겠죠.
네. 음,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서양에 비해서 어, 주주 친화 정책에 대한 어떤 마인드가 좀 상당히 부족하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하여튼 그런 것들이, 어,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면 미국과 서양, 유럽, 그리고 한국과의 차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음, 음.
원론으로 들어가면 이제 주주 투자, 주식 투자를 통한 이익은 한 두세 가지가 있겠죠.
네네.
결국은요. 가장 큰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capital gain이거든요. 이게 어려운 얘기는 자본 이득이죠.
네네.
자본 이득은 쉽게 해서 사고 팔아서 남은 돈입니다. 안 남은 돈.
음, 음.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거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배당이죠. 배당.
네.
배당을 통해서 나눠주는 게 있겠고요.
음,
세 번째는 직접적으로 돈을 나눠주질 않지만, 어, 주주의 가치를 올려주는 게 있어요. 어떤 형태로든 주식수를 줄여줘서 n분의 일을 줄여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거 하나의 가치를 올려주는 것이 자사주 매입이거든요.
음.
이런 세 가지 정도를 통해서 주주가 직간접적으로 이익을 받는데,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주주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고 주주 이익을 최상으로 만들어주기 위한 어떤 기본 틀이기 때문에 거기에 충실한 기업이 해외, 그리고 주로 서양 미국 기업이고 우리나라는 많이 회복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거리감이 있다라는 점, 이
음, 네네. 음.
음.
부분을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하나씩 좀 확인을 해볼 건데, 일단은 자사주 매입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 맞.
실제로 자사주 매입이 좀 많이 이뤄지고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 자본 이득은 워낙 일상적으로 하는 거가 되겠고요. 배당은 저희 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많이 말씀드렸는데, 자사주 매입도 여러분 이제 그 어떤 순차적으로 꼭 그 시계를 갖고 많은 분들이 간혹 보셨죠.
네네.
이렇게 제대로 보신 적 없을 거예요. 올해 들어서 벌써 삼천이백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이제 announcement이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을 당장 올해 한 해 한다는 경우도 있겠고 육 개월에 끝낸 게 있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하겠다는 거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발표입니다.
음, 음, 음.
발표.
아.
그러니까 언제까지 사겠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구분할 수 없는 거죠.
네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올해 들어서 벌써 지금까지 한 삼천이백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했고요. 작년 같은 기간에는 이천육백칠십억 달러가 한 겁니다. 그래서 표를 보여드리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건 분명한 팩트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천팔 년 구 년에 리만 사태 때 확 줄어들었고요.
음.
음.
이천이십 년 때 그 팬데믹 때 훅 줄어들었던 것이 보이시잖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 다음에 회복되고 있고요.
어.
그럼 상식적으로 일 년에 도대체 어느 정도 하냐 그러면 작년에 일조 달러 뭐 넘어섰어요. 그래서 또 대충 일 년에 미국이 요즘 일조 달러 정도, one
네.
어,
trillion, 그러니까 천이백조 원 정도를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와.
아, 자사주매.
그게 이제 미국, 아, 우리나라 미국이랑 약간 개념이 다른데, 우리나라는 이제 자사주를 하면 갖고 있다가 다시 나눠줄 수도 있고 다시 팔 수도 있는데, 미국은 기본 개념이 자사주 소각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네네.
그쵸.
그만큼 주식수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건 분명히 효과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네.
대충 이게 어, 어느 정도 되는 규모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네.
그것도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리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오.
어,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드리면 애플 같은 경우에는요, 매년 이에서 삼 퍼센트씩, 작년에 거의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매년 이에서 삼 퍼센트씩 자사주를 사면서 그만큼 주식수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고요. 버크셔 작년에 워낙 엄청나게 자사주를 샀어요. 그래서
음흠.
음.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한 삼백억, 삼백 달러, 주당 B주 기준으로 보면 삼백 달러 수준까지 열심히 샀고, 작년에는 거의 하루에, 하루에 일억 달러씩 샀어요.
네네. <gasps> 어.
나눠보면. 근데 올해는 그보다 좀 안 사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삼백 달러 넘고 이래서는 약간 줄어들었죠. 올해도 사고 있지만 작년에 일 분기 나온 거를 보면 작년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제가 작년 말에 버크셔를 봐야 된다 얘기한 거가 삼백 달러 정도까지는 안전판이 있을 거예요.
어, 네. 네네.
음흠.
아.
왜냐면 삼백 달러 싸다고 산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삼백, 한, 제가 봤을 때 지금은 별로 안 살 것 같고요.
어.
하여튼 삼백이십 달러 언저리까지 계속 사지 않았을까 보고 있어요. 하여튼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나중에 공개됩니다만 일 분기에는 많이 줄어들었는데 작년에는 하여튼 하루 일 달러, 일억 달러 정도.
네네. 어.
그 엄청난 돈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와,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와.
진짜 엄청나네요.
아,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이백, 삼백 하면 좀 엄청나게 작년에 한 거죠. 그리고 피엔지 같은 경우는 거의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네네.
네.
피엔지는 최근에 십 년 동안 구 퍼센트 정도 들었고요. 바로 말씀드리면 최근 일 년 동안 보면요. 에스앤피 오백 기업 전체로 약 일 점 팔 퍼센트.
오,
음.
엄청나게 지금 에스앤피 오백은 기본적으로 일 점 팔 퍼센트씩 줄어드는 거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가치가 그만큼 상대적 일 점 팔 퍼센트씩 오른 거죠.
와,
가만히 있는데.
네네.
그렇네요.
아.
예, 물론 그래서 이거는 자사주를 사는 곳이 있고 안 사는 곳도 많이 있지만 한 전체적으로 보면 일 점 팔 퍼센트니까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사실 주주 입장에서는 좋은데 이걸 또 뭐 바이든 행정부가 법안으로 막 부자들, 그러니까 특히 이제 그 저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씨이오들 뭐 주식 주식을 막 급여로 받아가는 씨이오도 이거 자사주 매입해갖고 니네 월급 올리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이거 금지할 거야 막 이런 법안도 준비하고 있다고 해갖고 약간 좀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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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지적하셨는데요.
불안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이게 보면 자사주도 마찬가지, 배당도 마찬가지, 특히 우리나라 이제 기성, 기성, 기성세대 언론, 이런 쪽에 보면 상당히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네네.
음,
왕왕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나라가 그 소위 행동주의 투자자들, 예, 막 칼 아이칸이나 뭐 이런 사람들 들어오면 상당히, 그리고 칼 아이칸도 그렇고 지난 한 사, 오 년 전에 있었나요?
네네.
벌써 오, 육 년 됐네요. 삼성물산의 제일모직 인수합병.
아, 맞아요. 네.
그때도 보면, 어, 그 엘리어트 투자자문이 들어오잖아요. 그 엘리어트
네네네.
음,
투자자문에서 삼성도 했었고 현대자동차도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상당히 비판적으로 보고 뭐 있는데요.
음, 음.
그건 이제 그, 그분들의 시각이고 그런 거에 동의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저런 나쁜 사람들이 들어와 갖고 주식 깡패 같은 사람이 들어와서 협박하고 주가 올리고 자기 팔아먹는다.
음. 네네. 네.
그래서 그, 그런 사람들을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마 이 방송 보신 분들 중에서도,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에, 그건 각자 생각이 있는데 나중에 말씀드리겠고요. 그렇지만 실제로 보면 그런, 그런 기업들의 가치를 올린다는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유효한 효과가 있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죠. 돈이 없는 기업이, 적자난 기업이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작전같이 해갖고 막 돈을 빌려요. 개인한테 빌려갖고 주가를 부양해요. 자사주 산다로 뻥튀기 해갖고 했는데 결국은 또 부도나고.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경우가 우리나라도 왕왕 있어요.
어.
어,
몇 년에 한 번씩 있어갖고 그러면 이제 큰 집 가는 거죠. 진짜 사기꾼인데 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쵸, 그쵸. 네네.
회사에 돈이 생겼어요. 돈이 생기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성장해서 투자를 막 해야
그쵸.
그렇죠.
되잖아요.
네.
투자도 해주고, 어, 근무하는 사람들한테 월급도 기본적으로 주고, 월급도 올려줘야 되고, 기본적으로 보너스도 주고, 막 이렇게
네.
그쵸.
할 것 다 했어요.
네.
네.
그런데 돈이 남어. <laughs> 어떡할 거야, 이거.
음,
그럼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도네이션도 많이 하죠.
네, 맞아요.
네네.
기업 차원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 무슨 하고, 뭐 아주 회사 차원에서의 어떤 어, 어, 게이츠 재단에도 돈 내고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벅셔 해서웨이도 엄청나게 거기 그 돈 냈거든요.
네네.
그, 그 게이츠 재단에 개인적으로 내고 다 냈는데 그래도 다 남아요.
네네.
그럼 어떡할 거냐는 거죠. 돈을 계속 쌓아둘까요?
음.
그래갖고 우리나라에서 약간 비판하는 사람은 우리나라 재벌들이 지금 몇백 조를 갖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예.
다 주고 다 줬어요. 다 주고 자기네들 했는데 그 돈 갖고 안 쓰고 있잖아요.
음, 어,
음,
뭔가 문제가 있다고 있을 수 있는 거죠. 돈이 없, 없다고 얘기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네.
그러면 안 되지만 쓸 거 다 쓰고 투자할 거 다 했는데 돈이 남아.
네. 음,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아,
어, 그 돈으로 사는 거죠.
네. 아, 그 돈을 지나는 사람한테 나눠줄 수도 있죠.
음, 네네.
네네네.
어,
그리고 진짜 잘 모르는 사람 막 줄 수도 있죠. 그리고 무기를 사갖고 우, 우크라이나에 보내줄 수도 있죠.
그렇죠.
음, 음.
네.
이건 아무도 모르지만 다, 아, 충분히 다 했어.
네.
할 만큼 다 했어. 특히 미국 얼마나 많아요.
음,
그, 그, 그 블랙 피플 아니면 아시안 피플 그런 데 대해서 도네이션 다, 다 했어요.
그쵸, 그쵸.
남아요.
어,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를 주주한테 나눠준다는 그런 개념이죠.
아하,
예, 예.
그게 바로 buyback.
예, buyback과 dividend죠.
음,
그래갖고 일부 그렇지만 그래도 막 그걸 갖고도 돈, 돈 장난한다.
네네.
돈지랄 한다 그러죠. 쉽게 얘기해서 돈잔치 한다 그런 표현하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일 퍼센트 세금 부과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그랑 부유세는 같이 항목에 있는데 그게 통과가 쉽진 않습니다. 어찌됐건 통과되더라도 상관은 없어요.
음,
어찌됐건 그, 그거를 이슈가 있다는 말이죠.
네네.
근데 그게 대표적으로 어디냐면 여러분들 칼 아이칸 들어보셨죠?
네,
예.
칼 아이칸 하면 이제 기업
그럼요.
네네.
사냥꾼이고 나, 나쁜 놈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나쁜 놈이고 우리나라 언제 들어왔나 제가 왜 케이티앤지에 들어가고 에스케이도 아마 들어왔을 텐데 케이티앤지가 주가가요 한 다섯 배 올랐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당시에요.
음, 네.
안 빠졌어요. 에스케이도 두 번 큰집 갔잖아요. 그 큰형님이.
아, 네네네. 예.
그래서 그 한 번이 칼 아이칸인가 누가 들어왔을 겁니다.
음,
주가는 엄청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안 빠졌어요.
음,
그래서 들어오면서 회사 경영을 제대로 하라는 걸 강, 강력히 얘기한 겁니다.
음흠.
지금 우리나라 칼 아이칸이 혹시라도 우리나라 기업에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럼 욕, 욕하기 나, 난무하잖아요.
맞아요.
제가 대표적인 얘기 딱 하나 해드릴게요.
네.
이천십사 년인가 십오 년에 칼 아이칸이 어디를 들어왔냐면 다들 아는 기업입니다. 그때 딱 어디로 들어왔냐면 애플에 들어왔어요. 애플에 들어와서 욕을 한 서너 가지 했습니다.
음, 네네.
그 당시에 누구냐면 처음에 그 스티브 잡스가 사망하고 지금 팀 쿡이 와서 처음에 이, 삼 년 동안 했는데 욕 바가지로 먹을 때요.
네네.
사람들이 비판하면 그냥 별게 아닌 건 거 개인적인 얘기로 하잖아요.
네네.
그 동성애자라고도 공격하고 뭐, 뭐 없다 막 엄청 욕하잖아요.
예, 예. 네.
그럴 때 이제 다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너희들이 해야 된다는 얘기하면서 그 당시에도 주주친화 정책을 하면서 배당을 하라 그랬어요.
음, 네.
배당을 늘려라. 자사주를 사라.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구체적으로 주식 분할해서 많은 사람 할 수 있게 됐는데
음,
네.
처음에 다 거부했어요.
네.
만났는데.
어, 예.
음.
그 다음 일 년 동안 다 했어요.
어,
그래갖고 그 이후에 배당도 늘리고 자사주도 더 적극 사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음.
그때 나온 거가 이천십팔 년까지 계속 흘러가면서 이천십팔 년에 더 이상 현금을 더 쌓지 않겠다고 얘기한 게 이천십팔 년이에요.
아하.
이천십팔 년, 십구 년이에요.
네, 네. 어.
그 당시에 예, 잔고가 이천억 달러 정도 됩니다. 애플을 보자고요.
네네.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애플 치시고요. 한 칸 띄고 cash and equivalent라 그랬잖아요.
네. 예. 네네.
그, 뭐 아니, 아니면 트렌드 이렇게 쳐보세요.
아,
그러면 여러분 딱 그래프를 하나 찾아서 사이트가 하나 뜰 겁니다.
네네.
그 지금 딱 나와. <laughs> 주가랑 같이 나와.
아하.
아.
그게 지금 한 이천억 달러 정도 되는데요. 늘지 않고 있어요, 지금요.
어.
아니, 물론 끝단까지 맞지는 않겠지만 안 떨어집니다.
아하. 아, 아, 아하.
안 떨어져요. 안 늘어나요.
음.
안 늘어나는 건 뭐예요? 주, 투자할 거 다 했어요.
네네.
그래서도 배당 주고 자사주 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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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업이 몇 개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얼추 버크셔 현금을 안 늘어나. 잘 안 늘려요, 지금요.
네네. 어.
구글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현금을 너무 많이 쌓아둘 필요, 쌓아둔다는 것 자체는 미국 경제를 위해서도 안 좋은 거잖아요. 자꾸 돌려야 되잖아요, 돈을.
예. 그쵸, 그쵸.
그래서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일부 좀 오래, 그, 좀 일 세대나 이런 사람들일수록 특히 중소기업도 마찬가지, 배당이나 자사주 사는 거에서 극히 부정적으로 본 사람들이 많아요. 나 혼자 일군 회사인데 쟤네들한테 왜 나눠주냐고.
아, 네. 아.
에? 그렇게 나쁘게 모르죠. 그 사람들 의견에 맞을 수 있고 성장을 계속해야 되면 배당이나 이런 것보다 투자도 해야 되겠지만 다 끝난 회사들 뭐 하겠냐는 거죠, 그 돈으로.
네. 그렇죠. 아, 아.
<laughs> 아, 삼성전자 투자할 돈이 없겠어요?
그니까요. 어허.
삼성전자 그래서 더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에스케이도 더 하고.
음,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아,
예.
네. 맞는 말씀을 너무 정곡을 찌르셔가지고요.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랬습니다. 이제 자사주 매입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 얘기를 해주셨고, 그렇다면 어, 자사주 매입을 많이 해주는 종목들을 우리가 사고 싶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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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요새 이런 거 막 찾아보면서 저도 처음 보는 기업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처음 알았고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
네.
오,
이게 뭐 성과가 나쁘, 좋은 걸 나를 떠나서 이런 것도 있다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buyback achievers, buyback을 계속 많이 늘리거나 buyback을 많이 하는 건데 피케이더블유라는 이티에프가 있어요.
음.
오.
피케이더블유는 뭐냐면 제가 방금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최근 일 년 동안 상장 주식의 오 퍼센트 이상을 자사주 매입한 기업들. 엄청난 기업이잖아요.
오, 엄청나다.
그런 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케이더블유인데 주가 괜찮아요.
음.
주가 자체는 뭐 그 구십 달러 먼저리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들어가 있는 것들이 들어가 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있고 오라클도 있고 로스도 있고 맷라이프도 있고 뭐 달러 제너럴도 있고 엘쓰리 해리스까지 이런 거가 포함돼서 있는 거가 피케이더블유예요.
아.
네네. 오.
그 최근 일 년 동안 상장 주식수로 오 퍼센트 이상 자사주 매입한 기업 이런 것들이 딱 있는 거죠.
음.
오.
그래서 이런 것들 갖고도 여러분들 충분하게 대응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자사주 매입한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구글링하면 또 금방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자사주 매입만 갖고보다는 자사주 매입과 뭐 여러 가지 다른 걸 같이 보는 게 낫겠죠.
네네. 그렇죠. 네네. 어.
왜냐하면 자사주 매입이 이게 한계가 뭐냐면 최근 일 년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약간 한 단점은 있지만 이런 것들도
맞아요, 맞아요. 네.
음흠.
충분한 대응이 될 수 있겠고, 이런 거를 왜 하냐면 최근 일 년 동안 자사주 매입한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주가가 그 다음 동안 좋았다라는 그런 어, 통계를 갖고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아.
네네.
그냥, 그냥, 그냥 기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음, 그쵸. <laughs> 뭔가 근거가 있어야죠. <laughs> 자,
어,
근거 있어야죠.
예, 그쵸.
어, 월가워즈.
<laughs>
우리 이제 욕심 많은 워리들의 입장에서는요, 자사주 매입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게다가 배당도 주면 사실 더 좋거든요.
네. 네네. 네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중요한 거는 배당과 자사주가 같이 들어가는 거.
음.
네네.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이런 거 찾아본 적이 없어요. 이런 게 있을 수가 별로 없고 굳이 뭐 삼성전자 이런 걸 얘기할 수 있겠지만 특별하게 우리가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음, 음,
그렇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요.
네.
아하.
근데 보면 이건 워낙 몇 가지가 있는데 주주 수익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주주 수익률도 여러분 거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주주 수익률도 있고 주주 총수익률 이런 개념이 있는데요. 주주 수익률은요, 배당 수익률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거기다가 자사주 수익률입니다. 자사주 수익률.
아하, 아하.
오.
그러니까 주전에 잘못 들어간 거고 배당 수익률을 플러스 자사주 수익률. buyback yield라는 건 전체에서 얼마만큼 몇 퍼센트를 샀냐는 거예요.
네네.
그게 바로 자사주 수익률이라서 주주 수익률이라는 얘기를 하고, 하고요.
아. 아.
거기다가 하나 더 하면 총 수익률, 그로스 뭐 일드라 그런 거는 여기다 capital gain까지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아.
그렇지만 그건 뭐 큰 의미가 없는 거가 되겠고요. 주주 수익률도 미국에서 워낙 많이 얘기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들어본 적도 없죠.
맞아요, 맞아요.
개념이 별로 없으니까요.
어,
오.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net buyback yield가 에스앤피 오백 최근 일 년에 일 점 팔이 퍼센트 정도였었잖아요.
네네.
거기다가 dividend yield가 일 점 삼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shareholder yield가 주주 수익률 삼 점 일칠 퍼센트라는 거예요.
아,
아, 그냥 진짜 더한 거네요.
주가 수익이랑 상관없이, 예, 주가 수익 더하는 거예요.
아,
음.
주가 수익이랑 상관없이 에스앤피 오백을 주식을 사십 지수로 사셨다면 삼 점 일칠 퍼센트만큼 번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오호.
물론 내 주머니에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이만큼 가치가
음, 음. 네.
가치가.
음.
올라갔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내 buyback yield가 그만큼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내 주머니에. 그렇지만 상대적 이 정도 올랐다 그러면 개념적으로 설명하는 건데 삼
그렇죠.
음흠.
점 일칠 퍼센트라고 보여야 되겠고요.
음.
흔히 이제 배당을 많이 주는 거가 에너지랑 필, 필수 소비재거든요.
네네.
오래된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시장보다 많죠.
오.
보시면 consumer stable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그리고 에너지가 상대적으로 더 높은 그런 거
어.
와.
되겠고요. 상대 유틸리티나 기술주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좀 저조한 것들을 그러면 되겠죠.
음.
그리고 이건 무슨 차이냐면 배당이나 자사주를 주는 기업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포함되어 있지 않고 이런 차이가 되겠죠.
네.
큰 기업인데, 큰 기업인데 배당이나 자사주를 안 한다.
네.
아마존 이런 거 들어가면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죠.
그렇겠죠. 네.
테슬라도 마찬가지. 이런 게 마이너스 요인이라면 이런 것들이 아래였겠고요.
어.
대부분이 많이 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신기하다.
미국은 기존의 기준 에스앤피 오백 기준의 주주 수익률은 삼 점 일칠 퍼센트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요게 그러면 어느 정도 차이냐 보시면 제가 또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렸는데요.
네.
실제로 배당이 초록색이 되겠고요. 좀 파란색 보여드린 게 자사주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줄고 늘고 하지만 꾸준하게 상대적으로 두 개가 늘어나는 건데 자사주 역할이 큰 거죠.
음.
실제로 그래서 미국에서는 도대체 주가, 미국의 주가 상승에 뭐가 큰 역할을 하냐 보면 배당과 그 다음에 자사주. 근데 자사주가 훨씬 크죠.
어. 네.
그래서 만약에 아까 얘기하신 거가 일, 일부에서 얘기하는 바이든 행정부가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일 퍼센트 과세를 하면 자사주에 대한 효과가 줄어들 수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럼 걱정하는 분이 많겠지만 너무 걱정할 게 없어요. 그렇게 되면 배당이 확 늘어날 겁니다, 지금요.
어.
오. 그거에 대한 또 그건 없으니까 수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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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수료? 네.
아.
그래서 자사주를 한 요인은 직접 저 제가 오늘 그 표를 안 재봤는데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보여드릴게요. 미국 주가 상승에, 주가 상승의 가장 큰 요인은 물론 이제 배당도 있을 것이
네.
네네네.
되겠지만 더 많이 큰 건 배당보다 큰 거가 valuation 자체예요. 몇 배 몇 배 되는 거가 많이 크겠고요.
그렇죠. 네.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익의 증가분이 될 텐데 실제로 제일 큰 거는 자사주 매입입니다.
네네.
와, 단,
어.
자사주 매입의 영향이 가장 큰 거예요.
와.
이런 수치로 따져보면.
그렇네요.
그러니까 자사주가 그만큼 중요한 기본인데 우리나라는 그것이 약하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없는 거예요.
네. 아.
아,
우리나라는 이익도 들쑥날쑥한 데다가 자사주도 상당히 적고 배당률도 작기 때문에 기본이 약한 거죠.
네네. 어.
근데 미국은 자사주란 거가 큰 기반인데 그래서 일부에 걱정하는 거 말씀하셨던 대로 이 자사주에 대한 과세하면 어떻게 되냐.
아.
그러면 자사주 대신에 그 돈을 썩을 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배당을 많이 늘리겠죠.
아.
와.
음. 그래서 그게 지금 키포인트다라고 일단
오.
그렇네요. 너무, 그거는 진짜 바이든 그거는 걱정할 필요가 크지 않네요.
<laughs> 오. 그러네요.
걱정할 필요 별로 없죠. 예, 그래서
어.
그러네요.
그, 그것 때문에 악질, 아, 물론 자사주 여태까지 배당을 안 하는 기업들은 이제 이슈가 또 될 수 있죠.
예, 예.
버크셔 해서웨이도 마찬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또 바꾸면 되는 거고
네네. 그쵸. 어.
좋아요.
어찌됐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방금 전에 영스타께서 shareholder yield라는 거를 새로운 개념을 소개해 주신 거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
이 shareholder yield 자체가 좀 높은 기업들도 소개해 주세요.
음. 네, 그 보시면 그, 그 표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 그 최근 일 년입니다. 최근 일 년 동안에 그 자사주 매입에 많은 것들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피가 많이 얘기는 합니다. 에이치피가 최근 일 년 동안 엄청나게 자사주를 샀어요.
어.
buyback이 있고 첫 번째 칸은 dividend yield고 더하면 shareholder yield잖아요.
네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최근에 일 년 동안 상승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뭐 에이치피도 있고 마라손 페트롤리움 이 같은 건 에너지가 많이 올라서 이런 것들은 가치도 올라가면서 주가도 오십사 퍼센트나 올라갔고요. 뭐 안 오른 것도 있지만 큰 흐름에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 여기서 우리가 알, 알만한 거 그리고 매매가 가능한 것 보면 마라손 그 페트롤리움 이런 것들이 괜찮아 보이고요.
어.
특히 요즘은 에너지 기업들을 소위 중소 에너지 기업, 독립 에너지 기업이 워낙 돈이 많아졌기 때문에 자사주를 더 적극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네.
지금 올해는. 그래서 에너지 기업이 물론 유가에 따라서 영향이 크지만 그렇게 꺾이지 않고 오히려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겁니다.
오.
유가만 조금 안정만 되더라도 올라갈 거예요.
음.
등락이 좀 줄어들면 자사주에 대한 기대가 엄청 압박이 심해질 수 있겠고요.
네.
뱅크 오브 뉴욕 멜론 뭐 워낙 유명한 회사죠. 이 회사도 볼만하겠고요.
네.
그다음에 어, 금융지수에서 모간 스탠리가 배당과 자사주가 같이 늘어나는 그런 기업이 되겠고요.
오.
음.
이거 지금 마지막으로 이건 말씀 안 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또 질문이 나오는 것 같아갖고
네.
네네.
어, 안 보이지만 질문하실 것 같아서
<laughs>
네.
이걸 공개해드리면 딱 이겁니다.
네. ETF.
예, 이게 어, Cambria Shareholder Yield 이티에프인데 이게 바로 말씀드렸던 배당이랑 자사주랑 같이 늘어난 거 기업들은 모아놓은 건데 이게 미리 말씀드리지만 거래량이 딱 보여주면 거래량이 많지 않아요.
아,
그리고
음,
아,
여기에 속해 있는 회사를 여러분 잘 모르십니다. 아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어,
보시면 뉴코라든가 모자이크 이런 것들을 정도 알겠지만
네네.
그쵸.
나머지는 잘 모르시는 것들이 대부분이라서 전 모르면 여러분들이 사기가 쉽지 않다 보고 있는데 이 구성 자체는 배당과 자사주를 같이 하는 기업들로 모아놓은 것들이에요.
그러네요. 어, 아,
주가는 한 육십 달러 초반 정도 수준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한테 공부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미국은 다 있어요.
오,
음,
찾아보면 다 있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알았거든요.
네네.
찾아보다가 찾았는데 다 있어요.
어,
웬만한 것들은.
그러네요.
음, 음.
아,
그 제가 문득 지금 보다 보니 궁금한 게요.
음.
어, 거래량이 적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지금 준비해주신 페이지를 보니까 average daily volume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네네.
그게 거래량을 뜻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보통 이티에프가 이 정도는 돼야 거래량 괜찮다.
보통 그, 아, 물론 이게 이런 저축 삼아 사시는 건 괜찮아요. 그렇지만 매매를 적극적으로 그 하는 거는 쉽지 않을 거라 보고 있고요.
네네. 음,
저는 보통 십만 주 넘으면 괜찮다 보고 있고,
십만.
음,
그 에셋으로 에이유엠이라 그러는데, 에셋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지금 오억 이천만 달러 정도 나오잖아요.
네.
네네.
보통 십억 전, billion은 넘어가는 게 좀 더 괜찮겠죠.
아하.
예, 예.
십억.
왜냐하면 billion이 넘어가, 넘어가면 이렇게 상장 폐지될 이유는 없어요.
아.
그리고 그거 아니면 또 오랫동안 됐는지 됐다 보니까 벌써 오, 육 년 된 거잖아요.
네네.
음,
이천십삼 년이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어, 어,
네.
음, 그럼,
그렇지만 이 성과가 조, 좋은지에 대해서는 저 약간 question mark가 있어요.
네네. 어,
왜냐하면 자사주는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알겠습니다.
오,
이런 것들이 이런 거의 대표적인 기업은 뭐다? 애플이라고 치면 돼요.
네네.
애플. 음,
아.
오호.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니까 우리가 자사주 매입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럼 자사주 매입만 잘하는 기업을 찾아, 찾아서는 안 된다.
음.
어, <laughs> 자사주 매입만 잘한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배당과 자사주를 같이 하면서 성과가 좋고 그것이 결국 미국 주식시장의 힘이라는 정도 이해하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좋아요.
와.
저는 오늘 진짜 놀라웠던 게 이 자사주 매입 규모를 나타내는 바 그래프랑 그 실제로 주가 추이가 너무 비슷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네. 음. 네네네, 네.
자사주 매입이 늘어나면 주가도 올라가고 자사주 매입 줄어들면 주가도 내려가고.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많이 하는 기업에 진짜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어, 그런 기업을 어떻게 찾아보면 좋을지 오늘 영스타께서 아주 다양한 도구들을 소개해 주셨으니까요. 앞으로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스타와 함께하는 무작정 따라하기 시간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알찬 정보 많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머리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